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키트백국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 민우 2피그님의 머리 대가리에 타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제가 위에 있어요. 엄청나게 위죠? <laughs> 잠깐, 아니. 흔들리.
아,
아이고, 경사 났다. 야, 아이고, 너무 좋다. 야.
나 너무 아프다.
어?
너무 아프다.
<laughs>
오씨, 오씨.
그래도 게임하고 있어요. 그래도 이분이 아프면 게임하면 나아지나 봐요. 왜 게임을 하지?
당연하죠.
야, 아픈데 게임하는 사람이 어딨냐 이 세상에. 엄마,
아,
야, 어깨 조금만 주물러줄게. 그리고 또 나 업어줘.
아, 미쳤나. 아, 그래, 업어놓으라고?
아니, 업어달라는 게 아니라 목마. 에휴, 내 좀 착각했네.
아, 미쳤어?
자, 엄마 들어갑니다.
아, 진짜 좀 모르겠다. 아, 진짜 좀 모르겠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그럼 안 되는데. 아, 대박.
제일 시원한 안마로.
됐어, 됐어. 아파, 아파.
알았어.
아, 아프다.
아, 이게 아프나, 와. 여러분, 이렇게 했어요.
아이씨. 하지 마라. 아, 하지를 마라.
미안.
결국. 아, 목만 안 태워주지. 나는 태워주지.
여러분, 이 사람 뭐라 하는 거예요? 내가 타면 되지. <laughs> 내가 이러고 있으면 되지.
아, 목 진짜 아프다.
근데 이 게임 이름 뭐임?
아, 탱크. 오, 뭐라고.
이거 이한솔도 하재.
당연하지.
야, 나 내려봐. 뒤로 빨리 뒤로. 민우 2피그님 왔어요. 뿅.